핸드폰 계좌까지 인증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 조작한 사진 띄워놓고 인증이라고 하는 유튜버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솔레이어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솔레이어가 천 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오늘 보면은 구백구십구 점 구 원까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천사백 원에서부터 반등이 이렇게 조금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절대 진입하지 마셔라. 이거는 하락하는 와중에 기술적인 반등일 뿐이고 어차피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까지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뭐 이런 타점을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아래에서 진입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 물량을 덜어내야지 좀 평단가를 낮추면서 손실 없이 탈출을 할 수가 있는지 이런 것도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어제 사실 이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눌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론 머스크가 옛날에 트럼프의 성범죄 사실을 조금 폭로를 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 X를 보면은 일론 머스크가요, 앱스타인 파일에 일론 머스크가 있다, 이렇게 폭로를 했습니다. 이게 뭔 얘기냐면요, 앱스타인 범죄 파일이 뭐냐면은 미성년자 성범죄 파일입니다. 그래서 앱스타인이 미국 역사상의 최악의 범죄를 일으켰음에도 감옥에서 의문사를 당했었는데 지금까지도 그 진실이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여기에 트럼프가 있기 때문에 밝혀지지 않았다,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말을 한 건데요. 여기서 미국에서는 미성년자 성범죄가 굉장히 큰 범죄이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의 탄핵까지 얘기하고 있는 중인데, 뭐 하여튼 이런 이유들 때문에 어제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눌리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비트코인도 많이 빠졌고 비트코인이 빠진 것만큼 다른 알트코인들도 엄청나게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시장이 잘 버텨준다고 하더라도요, 결국에 뭐 보합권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악재가 터지면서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솔레이어는 뭐 천 원에서 잘 비벼준다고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가격 팔백오십 원, 구백 원까지는 무조건 내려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물량을 좀 담아가셔라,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아직까지도 이 관점이 유효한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제가 뭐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을 하게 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요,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 조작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매직에덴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먹고 있는데 제가 매직에덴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오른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에 매직에덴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지금 여기 업비트 영상은요, 매도하기 전에 영상 녹화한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은 나몰라라 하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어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는데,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에서는 조작 절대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아홉 시 전에 문자 보내드리면 아무리 바쁘더라도요, 아홉 시 전에 한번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삼 분이면 돼요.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십 퍼센트 이상씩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이 번호로 문자 삼하고요. 지금 보고 계신 종목 같이 문자로 남겨주시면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문자로 삼하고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이 만약에 이더리움이라고 하면요, 이더 이렇게 두 글자 같이 문자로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뭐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한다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돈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저는 돈 안 받습니다. 저는 한 달만 지나면 십억 넘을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뭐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좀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실제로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근데 지금 문자 보시면은 매일매일 문자 보내드린 거 여러분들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맞죠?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유월 이일 오전 열 시예요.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솔레이어로 돌아와서요, 차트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구백구십구 원까지 빠졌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제 깊은 하락을 보여줬을 때는요, 구백팔십구 원까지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여러분들이 이 솔레이어를 매수할 타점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뭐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이 구백 원을 왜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 상장 당시에 좀 하락을 할 때요, 구백 원에서 브레이크가 걸렸어요. 그런 다음에 이 천백 원까지 다시 한번 뚫어주려다가 저항을 맞고 내려왔을 때도요, 구백 원에서 retest를 받고 이렇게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백 원이 오면은 충분히 반등을 보여줄 만하다. 그런데 이 구백 원에는 많은 개미들이 지금 타려고 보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과연 세력이 그냥 줄까? 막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서 세력은 이 개미들을 다 떨구고 올라가야 가볍기 때문에 구백 원 아래로 더 찔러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팔백오십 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번 진행해봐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 뭐 팔백오십 원까지는 내려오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팔백오십 원에서 구백 원 이 사이 매물대에서 여러분들이 좀 매도 물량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매수세가 어디쯤에서 들어오는지 이거를 좀 파악을 하신 다음에 좀 진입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오늘도 이 팔백오십 원 그리고 구백 원에서 매수하라는 관점은 별로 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팔백오십 원에서 구백 원 여기서 매수해야 된다 이거 그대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팔백오십 원에서 구백 원에서 매수하면은 어디에서 물량을 일단 덜어내야 되냐 이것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얼마냐면은 제가 천백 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는데 이 솔레이어가 상장 당시에 구백 원에서 스탑하고 위로 올라갔을 때요, 천백 원에서 저항을 받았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내려온 다음에 이 뚫어줬어요, 천백 원을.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retest를 받으러 내려왔거든요. 그게 바로 천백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하락을 보여준 다음 상승을 보여줄 때요, 천백 원에서 브레이크가 한번 걸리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백 원에서 물량을 일부 정리를 하신 다음에 이때처럼 눌림목이 왔을 때 여기 아래에서 물량을 다시 늘려가시면요, 아무리 위에 물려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공짜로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하셔야 되는 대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에서는 팔백오십 원에서 매수를 하신 다음에 천백 원까지 상승했을 때 여기서 물량을 일부 덜어내시고, 그 다음에 눌림목이 왔을 때 뭐 구백 원이든 천 원이든 여기서 다시 매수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평단가는 공짜로 낮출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좀 기억을 하시고요. 이게 결국에 제가 천사백 원에서부터 아직 매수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물량을 일부 정리를 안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제 말을 믿고 아, 나 그러면 팔백오십 원에서 물량을 한번 잡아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천사백 원에서 물량을 매도하신 다음에 이 솔레이어가 여기 아래까지 내려왔을 때 지금 천 원이잖아요. 천 원에서만 매수하셔도 똑같은 돈 천사백 원에서 백만 원을 손절을 쳤어요. 백만 원이 이제 현금으로 만들어졌다고 치면은 이 천 원으로 왔을 때는요, 더 많은 물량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예를 들어서 한 여덟 개를 손절을 쳤다고 치면요, 이 천 원에서 내려와서 물량을 다시 잡을 때는 열 개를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좀 이런 대응을 하면서 이렇게 평단가를 낮추는 작업이 필요하고요. 탈출을 하시려면은 어쨌든 제가 천백 원이 왔을 때 일부를 정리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뭐 백 퍼센트를 다 정리해라 이거는 아니에요. 뭐 한 오십 퍼센트나 뭐 칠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뭐 조금만 남겨놓고 정리를 하신 다음에 이 물량만큼 내려왔을 때 다시 잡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런 손절에 대한 그런 거부감은 좀 없애졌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가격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